1차 피검 날입니다. 1차 피검. 피검사를 하고 왔습니다. 이제 10분 뒤면 소변검사 결과가 나온대요. 떨려요.
조심히 계단이다, 계단, 계단. 나중에 나온다. 바나나 차차.
약간 눈물 날 것 같은데.
아직 안 된다. 아직 안 된다.
눈 콧대나. 뭐라고 할 거야?
둘, 임신 축하합니다.
시작.
임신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보라의 임신 축하합니다. 손 들고. 하나, 둘, 셋.
둘, 셋. 고마워.
보라 임신 축하해. 우리 뽀또도 축하해 와줘서 고마워.
고마워. 여러분, 수치가 잘 나왔습니다. 1차에 630, 2차에 1890이 나왔습니다. 예, 안정적인 수치.
아, 너무 영상은 더 너무 사실적이야, 여보. 인형 아닌 것 같아.
어때?
근데 여름에 하면 좀 덥겠다.
뭔가? 이게 메쉬라서 오히려 안 더우라고 이렇게 한 거 아니야?
어. 그랬는데 그래도 덥겠다.
와, 이 뜨거운 애기를 안고서 얼마나 더, 아니, 이거 인형인데도 묵직해. 아, 방금 주사 2대 맞고 왔는데요. 아, 엉덩이 양쪽이 지금 다 뭉치고 멍들어서 진짜 아파요. 주사가 기름져서 약이 잘 안 들어가요. 아, 너무 아파.
오늘은 아기 집을 보러 가는 날이에요. 저희 뽀또 집들이 갑니다. 예쁘게 집을 잘 지었겠죠?
여러분, 저 엄마 됐습니다. <laughs> 보이세요? 아기집 커다랗고 튼튼한 아기집이 2개씩 있어요. 초음파 사진 처음 받아봐요. 저 쌍둥이 엄마 됐습니다. 쌍둥이 아빠 됐습니다. 왜 이렇게 안 기뻐해? 영상에 다 들어간다고.
저는 지금 유모차 봐야 돼요. 바빠요.
유모차는 지금 안 봐도 된다고.
바쁘다고요, 우리 뽀또리 위해서라면.
진짜. 이제 5주 하고 하나는 4일, 하나는 3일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바로 임신 확인증 받았고요. 병원에서 이거 들고 보건소 왔습니다. 임산부 배지 드디어 받습니다. 예. 뽀또빠. 어디 가는 거죠?
보건소
보건소 왜 가요?
배지 받으러.
임산부 배지 받으러 가고 있습니다.
헐.
<laughs> 아직 문 안 열었다. 보건소에 오니까 다양한 정보를 얻을 수가 있어서 좋네요. 유두혼동.
두 군데 사인 좀 부탁드립니다.
네.
제일 끝에요.
차량 한 대만 등록 가능하니까 혹시 차량 변경 사항 있으시면 요거랑 신분증 들고 오시면 돼요.
아, 네.
그리고 오늘 엽산제 두통 지급되거든요.
네.
이렇게 하루에 하나씩 드시면 되고요. 임산부 엠블럼 이거 차고 다니시는 거고요.
아, 네.
이유식 실리콘 스푼 한번 써보라고 넣어드려요.
네.
그다음에 여기 생애 건강관리 사업이라고 있는데 그 전문 간호사가 댁에 방문해서 아기를 건강하게 기르는 방법, 엄마를 건강하게 하는 방법 이런 거 이렇게 교육해드리는 프로그램이거든요.
네. 아.
QR코드 온라인 전화 방문 신청 가능하시니까 이거 한번 읽어보시고요.
네.
바우처 택시라고도 있어요.
네.
그 일반 택시는 아니고 바우처 택시로 돈을
선물 받았어요. 오늘 임신 확인증을 받은 이제 진짜 임산부입니다.
오늘 바로 임신 확인서 들고 보건소 가가지고 임산부 등록을 했거든요. 임산부 등록을 하면은 이제 제가 살고 있는 지역에서 임산부 관리에 대해서 안내하는 종이를 주는데, 임신 초기에서 12주까지는 이제 엽산제 무료로 나오고요. 보통 신혼부부 검사할 때도 저번에도 한번 받았었어요. 그리고 차에 붙이는 임산부 자동차 표지를 주고요. 유효기간이 있네요. 제가 2월 10일 출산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유효기간이 8월 9일까지. 그리고 이거 임산부 배지 받았습니다. 임산부 배지. 저희 지역에서는 선물로 <laughs> 이게 뭐냐면 이유식 스푼이래요. 이유식 스푼 2개를 주셨어요. 이런 것도 주네. 아무것도 안 줄 줄 알았거든요. 저희 지역이 출산율이 높아가지고 선물 같은 거 아무것도 안 주는 데도 있다고 들었는데, 아 귀여워! 여보 이거 봐봐. 귀엽다. 이유식 스푼을 주셨어요. 아 너무 귀엽다. 이제 이런 육아템이 하나씩 늘어가겠죠, 저도. 그리고 또 임신 14주에서 16주가 되면은 이제 태아 2차 기형아 검사 할인 쿠폰을 준대요. 1차는 아니고 2차 때만 나오는 것 같고 최대 3만 원까지 할인이 가능하다 하고요. 그때는 이제 그 시기부터는 이제 철분제를 먹어야 돼서 이제 보건소에서도 철분제를 나눠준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것도 많이 챙겨주셨는데 영유아 건강검진은 어떻게 하는지 설명해 있는 팜플렛 같은 것도 주시고, 그리고 이제 모유 수유, 모유의 장점 이런 것들 설명되어 있는 팜플렛도 주시고요. 24년도 산모 신생아 건강관리 지원 사업은 어떤 게 있는지 그런 것도 나오네요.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 대상, 서비스 기간, 서비스 가격 이래저래 있는데 무슨 서비스인지가 안 나와요. 산모 신생아 건강관리 서비스래요. 이게 뭐냐면 이제 전문 교육을 받은 건강관리사가 출산 가정에 방문을 해서 직접 방문하셔가지고 산모의 산후관리, 신생아 양육을 도와드리는 지원 사업이래요. 이런 것도 있다. 정부가 사회서비스 이용권을 드리면 이제 바우처를 저한테 주면은 우리가 이용자가 원하는 제공 기간을 선택해서 이 서비스를 지원받는 사업이래요. 저는 이제 쌍둥이잖아요. 여기 보면 이제 반태아, 쌍태아, 삼태아, 사태아 맞춰가지고 서비스 기간이랑 가격, 정부 지원금 다 다르거든요. 저는 여기 이제 쌍둥이, 쌍태아에 포함이 되겠죠? 그래서 1년 한 명 쓸 때는 시간은 얼마인지, 가격은 얼마인지, 지원금 얼마나 나오는지 이런 게 자세하게 적혀 있어요. 이런 건 이제 출산 후에 이용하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잊어버리지 않고 잘 뒀다가 나중에 꼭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생애 초기 건강관리 사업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이거는 뭐냐, 임산부랑 만 2세 미만 영아가 있는 가정에 전문 교육과정을 이수한 영유아 건강 간호사가 전담사회복지사랑 직접 방문을 해서 이제 건강 상담도 하고 영아 발달 상담, 양육 교육, 사회적 지지나 정서 이런 거를 지원해주는 건강관리 사업이 있대요. 이거는 무료로 제공하는 사업입니다. 되게 좋다. 출산 후 8주 이내에 한번 방문을 해가지고 출산 전부터 아동이 만 2세가 될 때까지 최소 25번 온대요. 최소 25번. 오, 짱이다.
오면은 기본적으로 제공해주는 서비스가 영아 건강 사정, 신체 사정, 성장 곡선 같은 걸 확인을 해주고, 산모 건강 사정이라고 해가지고 산욕기 관리, 산후 우울, 가슴 상태, 오로, 피임, 체중 조절, 산후 운동, 그리고 수면 교육, 양육 상담, 엄마 모임도 운영을 하고 있다고 하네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것도 온라인으로도 신청할 수 있고 전화로도 신청할 수 있어서 이것도 나중에 신청해서 받아보면 좋을 것 같고,
또 저희 지역에서 어떤 모자 보건 사업을 하고 있는지 알려준 책자예요. 이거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그리고 이것도 있어요. 교통약자 콜택시 및 바우처 택시 이용 안내문. 이제 차가 없으신 분들은 이제 택시를 한 번에 1,500원으로 이용할 수 있는, 굉장히 저렴하죠. 1,500원으로 이용할 수 있는 바우처 택시 뭐 이런 게 있다고 하네요. 진짜 뭐가 많네요. 좋다. 접수하는 방법도 뭐 다양하고 팩스로도 가능하고 대리 신청도 가능하고 하니까 이런 거 필요하신 분들은 챙겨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상으로 보건소에서 받은 지원 내용들과 선물이었습니다. 보건소 언박싱 끝!